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올려놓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자, 신발, 가방, 액세서리 등 다양한 상품들을 소개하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구경하세요. 어, 이제 점점 더워지는 계절에 어, 우리 언니들 하, 정말 예쁘면서도 너무 시원한 옷들이 뭐가 없을까라고 고민들 많이 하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줄 옷들이 어, 그런 고민을 좀 해결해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먼저 제가 입은 어, 브라운 색상의 정말 이 아이는 정말 하늘하늘해서 너무너무 가볍고 정말 시원하고 면 백 퍼센트 소재에 구김도 안 가면서 어, 후뚜루마뚜루 입기 너무 편안한데 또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어, 블라우스 겸 남방입니다. 카라는 가볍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이 색감에서 브라운 톤에 어, 옐로우와 또 이런 뭐랄까 그린 톤에 꽃을 확 뿌려놓은, 그런데 그런, 어, 꽃을 확 뿌려놓은 꽃들이 정말 올드하면서 막, 어, 뭐랄까 좀 촌스러운 그런 꽃들을 뿌려놓은 게 아니라 전체적인 이 색감의 배합이 정말 세련돼 보이고 우아하니 굉장히 고급져 보이는 색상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요, 어, 라인이 살짝 일, 어, 일자 라인에서 밑에 요 가닥에 좀 살짝 A라는 핏이 과하지 않게 살짝 요렇게 넣어주어서 정말 편안하면서도 사이즈 오부터 칠칠오일까지 다 가능하고요. 어, 저는 이 아이는 작은 언니든 큰 언니든 또 키가 크던 작던 언니들 다 입어봤을 때 정말 여러모로, 어, 그런 체격에 상관없, 사이즈에 상관없이 다들 두루두루 입기 너무 예뻤던 것 같아요. 그 다음 뒷줄 뒤에 보시면 뒤에 이렇게, 어, 정말 잔잔한 샤릉으로 주름을 넣어줘서 정말 여성스럽고 예쁜, 어, 그런 남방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나 세련돼 보이고 굉장히 고급져 보이는 그런 색상이에요. 어, 요거 다음에 제가 연결해서 소개해줄 저는 와이더 이 통바지와 한번 매치해서 입어봤어요. 제가, 어, 요렇게 잠가서 시원하니 깔끔하게 입으셔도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이, 바, 이, 어, 블라우스 남방은 정말 리넨 소재, 어, 마 통바지라든지 아니면 청바지에도 두루두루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요렇게 오픈해서, 어, 아우터 겸으로 나시 입고 요렇게 입으셔도 정말 시원해 보이고, 어, 이제 휴가 여름철, 어, 또 계획들 많이 하고 계실 텐데 그럴 때 그냥 후뚜루마뚜루 훅 걸치고 구김 안 가고 시원하고 막 편하게 입기 좋으면서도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라이언 블라우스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여성스러우면서도 정말 색감에서 주는 정말 나 여자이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보라보라, 어, 정말 과하지 않는 정말 멋스럽고, 어, 포인트적인 색상으로 너무나도 예쁜 보라색 또 블라우스 남방인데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 아우터 겸용으로 입을 수 있고 소재는 시원한 폴리와 면이 혼방된 소재이고요. 이 아이는 보시면은 이렇게 가슴선 라인에 이렇게 샤방샤방하게 아래 위로 주름을 너무나도 예쁘게 잘 넣어 주었어요. 그 다음에 단추 기본 요렇게 징단추로 또 포인트를 주었고 밑에 또 스트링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스트링으로 기장을 짧거나 길게 다 조정할 수 있고요. 등에 등판에 보시면 또 요렇게 앞판에 가슴 라인에 주름 잡아준 것처럼 등판에도 이렇게 과하지 않은 아주 예쁜 셔링 주름을 넣어줘서 전체적으로 정말, 어, 여성스러우면서도 너무나 예쁜, 컬러감에서도 너무 예쁘고, 제가 요거 사이즈 오부터 칠지까지 가능하고요. 제가 요거 연결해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어, 요새 올해 트렌드가 우리 언니들 또 이런 과하지 않으면서 뭔가 멋스럽게, 어, 은은한 그런 보라색들도 선호하시지만 살짝 이렇게 짙은 감이 있는 이런 보라색들도 언니들 많이들 선호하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전체적으로 딱 입었을 때 제가 한번 잠가 볼게요. 깔끔하게 입었을 때 정말 보한 느낌이 아니라 왜 이런 셔링이 이런 앞판 가슴에, 어, 있는 그런 블라우스 이런 것들을 보면 자칫하면 정말 좀 이렇게 옆으로 탁 퍼져 보여서 가슴이 되게 커, 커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그런 느낌이 주는 옷들도 많은데 이 아이는 정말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고 딱 가슴 위에 여기 딱 바로 위에 이렇게 아주 짠짠하게 주름을 잡아주었는데 딱 입었을 때는 이 볼륨감 있게 살짝 이 소매와 뭔가 이렇게 조합이 너무 잘 돼 있는, 어, 그러면서 되게 여성스럽고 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소매도 보시면 이렇게 밑단에 핀탁 주름을 큼직하게 잡아줘서 요게 뭐 살짝 느낌으로는 요 앞선에, 어, 요 셔링 잡아준 주름, 어, 요 부분과 소매와 연결되는 요 느낌이 굉장히 너무 멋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음. 사이즈 오부터 칠십까지 가능하고요. 뒤에도 등판도 뭔가 주름으로 요렇게 그 호박 우리 볼륨감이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요렇게 귀엽게 샤방샤방하게 앞판 또 등판에 요렇게 예쁘게 또 포인트 주름을 넣어줘서 절대 과한 주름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거 스트링으로 뭐 내려서 입으셔도 되고 언니 올려서 또 짧게 숏기장으로 입으셔도, 어, 예쁠 것 같고, 어, 정말 예쁘다.
요렇게 보시면 카라도 기본 되어 있고요. 아, 우리 중년 언니들은 요런 카라 부분에 있어서도 물론 라운드로 된, 어, 그런 옷들도 굉장히 시원한 감이 들지만 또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라운드를 입었을 때 조금 어떤 옷들은 좀 멋스럽지 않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여기가 너무 밋밋해서. 근데 요렇게 카라가 요렇게 살짝 얹어진 옷들은 뭔가 시크한 듯 하면서도 굉장히 멋스럽거든요. 요렇게 뒤에 요 보라색은 밑에 바지 크게 색감에 구애받지 않아요. 뭐 블랙톤, 화이트, 화이트 톤, 아니면 연 베이지 톤, 뭐 그런, 어, 바지에 그런 기본적인 언니가 갖고 계시는 그런 색상의, 어, 바지와 요렇게, 어, 입으시면 굉장히 또 까다로운 그런 색상도 아니라서 요거는 그냥 무난하게 포인트 색상으로는 너무나 예쁘게 잘 매치해서 입기 좋은 그런 요렇게 앞판 주름, 그다음 뒤에 요렇게. 그 다음에 제가 또 살짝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또 전 또 나시 입고, 지금 요 나시가 주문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입은 나시도. 어, 또 나시가 필요하신 언니들은 요 나시 제가 앞에 영상에 또 소개해준, 어, 영상 날짜가 있으니까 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오픈해서 그냥 툭 걸치셔도 휴가철이나 어디 뭐 모임 갔을 때 어, 단정하게 잠궈서 입으면 굉장히 여성, 여성스럽고 굉장히 우아한 느낌이 난다면, 또 얘는 이렇게 딱 오픈해서 입으면 굉장히 또 시크한 맛도 나는 여러 가지 겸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어, 남방 블라우스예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음, 또 나염이지만 이 아이는 앞전에 브라운색 나염과 틀리게 굉장히 보시면 요렇게 더 뭐랄까 굉장히 더 깜찍하면서 귀여움을 더 주는, 요렇게 앞에 또 가슴 라인 쪽에 요렇게 셔링이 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살짝 에이라인으로, 어, 요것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나면서 너무너무 가벼워서 정말 이 옷을 입었나 할 정도로 너무나 전체적으로 다 가볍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반바지, 우리 또 여름 휴가 계획하시는 언니들 이런 거 그냥 후뚜루 마뚜루 입었는데 나는 가볍고 굉장히 멋스럽고 시원한데 또, 어, 시각적으로 보였을 때 정말 그냥 막 아무거나 걸친 느낌이 아니라 정말 와, 옷 정말 너무 시원하게, 어, 한 번쯤 시선이 가는 그런 나염인 것 같아요. 굉장히 멋스럽고 블루블루한 그런 나염이라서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제가 사이즈 오부터 칠십까지 다 가능한 사이즈고요.
제가 요거는 조금 뭐라 그럴까, 체격이 큰 언니들보다 조금 체격이 아다, 어, 조금 작으신 언니들이 입었을 때 조금 되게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물론 뭐 칠십까지 다 사이즈는 가능한데, 어, 뭐 오오, 조금 육십육 언니들 이런 언니들한테 좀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뭐 칠십칠 언니들도 뭐 입으셔도 예쁘기는 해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어, 귀여운 스타일이다 보니까, 어, 그게 조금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좀 귀여워요. 어, 근데 뭐 이거 아가들처럼 뭐, 어우, 뭐, 어, 따로 노는 그런 귀여움이 아니라 정말 조금 색다르게 또 요렇게, 음, 입었을 때 굉장히 얘도 여성스럽고 앞판에 주름을 요렇게 가까이 보시면, 음, 요렇게 핀딱 주름을 요렇게 주름을 다 넣어 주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A라인으로 떨어지면서 사이즈는 얘도 칠십까지 가능하니까 뭐, 음, 두루두루. 그런 기장감도 마찬가지로 너무 짧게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어, 보통 우리 언니들보다는 키가 조금 있는 키라서 조금 기장감이 짧지 않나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입어보시면 기장감 짧은 거 아니에요. 요렇게 뒤에도 마찬가지 셔링으로 이렇게 잡아줘서 요렇게, 어, 예쁜 것 같아요. 어, 이 아이는 가슴 앞부분에 조금 이렇게 잔잔한 주름이 되면서 살짝, 살짝 A라인 핏이기 때문에, 어, 좀 가슴이 크신 언니들, 좀 유난히 가슴이 조금, 어, 크다 하신 언니들한테는 추천해드리지 않고요. 그냥 일반적인 우리 언니들은 그냥 귀여우면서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이렇게. 요 앞에 제가 소개해준 나염과는 조금 비슷한 듯 하지만 디자인이 살짝 틀려요. 요 아이는, 어, 기장감도 살짝 더 있으면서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어, 나염이고요. 요 아이는 살짝 귀여우면서도, 어, 조금, 음, 살짝 그런 앞판에 셔링이 있어서, 어, 그런 귀여운, 그 다음에 A라인이라는 거 살짝 이렇게. 근데 부안, 부안 느낌이 아니에요. 제가, 어, 또 입은 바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바지는 우리 기존에, 어, 면 와이드 일자 통바지가 정말 지금도 물론 주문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그거 뒤, 뒤로 이어서 이렇게 좀 기장감을 살짝 짧게 나왔습니다. 근데 기장감이 그렇다고 해서 막 보기 싫게 어중간한 그런 기장감이 아니라, 어, 약간 복숭아뼈에서 살짝 올라오는 그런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우리 키가 작으신 언니도 키가 크게 크신 언니도 다 유용하게 정말 시원하게 잘 입을 수 있는 색상은 저는, 어, 이게 약간 진 베이지 톤인데 카키 베이지예요. 카키 톤이 살짝 도는 그런, 어, 카키 베이지고요. 블랙 색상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연한 아이 색상인데 화이트 색상은 아니고 어, 연한 아이 색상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요게 저는 이 카키빛 베이지가 어떤 옷을 매치해서 입으셔도 너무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색감이 기존의 언니들 좀 밝은 뭐 색상을 여름에 아무래도 찾게 되시는데 이 아이는 그런 탁한 그런 카키 베이지가 아니라 정말 세련되고 멋스러운 카키 베이지예요. 잘 흔하지 않는. 그렇다고 해서 근데 이 바지가 어떤 옷을 색상을 왜 매치하셔도 다 신경 안 쓰고 막 입기가 너무 좋은 그런 색감이에요. 어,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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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제가 보라색 입은 것도 매치해서 입으셔도 나쁘지 않고요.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화이트 블랙은 기본이고 어떤 옷에 매치해서 하의를 신경 안 쓸 정도로의 색감이 굉장히 묘한 그런 색상이에요. 그 다음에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고무밴드로 이렇게 탄탄하게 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뒤에 보시면 힙의 한쪽 주머니에 이렇게 주머니에 또 단추로 포인트, 포인트를 해주어서 힙에 살이 없거나 힙이 큰 언니들도 유용하게 다 활용해서 입기 너무 좋아요. 사이즈 오, 육, 육, 칠, 칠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아, 요것도 진짜 너무 시원해 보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어, 요, 요거는 정말 세련돼 보이면서도 굉장히 뭔가 되게 멋스럽고 고풍스러워 보인다면 요 아이는 귀엽고 또 깜찍하면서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나는 그런, 나 요 보라색 요것도 정말 어, 이 아이는 포인트적인 색상으로 정말 여성스럽고 두루두루 활용해서 입기 너무 좋은 옷으로 정말 추천해드려요. 어, 제가 그리고 음, 다음에는 조금 어, 예쁜 저 티셔츠 한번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셔츠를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화이트 색상을 입었고요. 이 아이는 화이트 색상과 블랙 색상 이렇게 두 가지 진행합니다. 어, 정말 입었을 때 이 아이는 어, 뭐라 그럴까, 정말 너무나도 여성스럽고 예쁜, 어, 앞판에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어, 조금 이렇게 가슴도 있으시고 좀 약간 통통하신 언니들이 입었을 때도 정말 이 축소돼 보면서 너무너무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이게 보시면 목선에 이렇게 사선으로 펀칭되어 있는 꼭 레이스를 얹어 놓은 듯한 그런 펀칭이 들어가 있는데 속옷 비침은 전혀 없어요. 저도 지금 스킨새 브라에다 그냥 하나 입었는데 아무것도 안, 해, 안 입었는데 정말 전혀 비침이 전혀 신경 안 쓰일 정도로 그런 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등 뒷판에는 소재가 다 앞면 뒤편에 다 면인데 어, 등 뒷판에도 이렇게 굉장히 쿨 소재의 면을 또 했고 앞판에는 아사면처럼 아주 어, 시원하고 어, 굉장히 갈버, 어, 가벼운 그런 앞판 뒷판에 면 소재이지만 조금 다른 느낌의 소재로 이렇게 또 해주었고요. 보시면 여기 너무나 여성스럽고 이 옷은 정말 매장에서도 입어보신 언니들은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일단은 너무 날씬해 보인다는 이 사선으로 딱 이렇게 해놔가지고 굉장히 몸판이 축소돼 보이게끔 정말 묘하게 날씬해 보여요. 이게 우리 큰 언니들이 입었을 때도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사이즈라서 아, 날씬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가 굉장히 큰 장점이고 포인트예요. 이렇게 레이스도 정말 고급지면서 딱 보면 이 아이의 옷은 아, 되게 어, 티인데 뭔가 굉장히 고급짐이 있구나 라고 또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그 다음에 밑단에 보시면 이렇게 망사 느낌으로 또 이렇게 줄로 어, 가로줄로 딱 두 줄을 해주어서 요게 어, 좀 짧게 입고 싶으면 이렇게 올리셔서 입으셔도 되고 길게는 내려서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요. 어, 요런. 그 다음 소매는 살짝 셔링 주름을 어, 그냥 쭉 떨어뜨려서 밋밋하게 한 게 아니라 요 앞판의 조화, 조화와 맞게 같이 요 소매에도 살짝 과하지 않은 셔링으로 어, 여성스러움을 조금 내주었어요. 이렇게. 어, 저는 지금, 어, 요거 앞전에 정말 지금도 문의가 많고 배송이 많은, 어, 바지, 쿨바지와 지금 코디해서 입어봤습니다. 요렇게. 저는 지금 화이트 색상을 입었고요. 어, 블랙 색상도 요렇게. 화이트 색상이 비친 걱정 언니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렇게 주머니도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가. 주머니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정말 두루두루 활용하기 입기 좋으면서 어, 이 아이는 뭐 여행 계획하신 언니들, 또 그냥 친구들 모임, 또 정말 예쁘고 내가 그냥 면티에 딱 입는 그런, 어, 멋스러움보다, 어, 그런 거보다도 조금 내가 오늘 예쁘게 멋스럽게 입고 싶다 하실 때 딱 이 옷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네, 정말 추천해 드리고요. 어, 지금 매장에서도 반응이 너무 좋은 아이예요. 요렇게. 요 쿨바지도 제가 한 번 더 언니들한테 잠깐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못 보신 언니들이 계셔서 어, 요거는 정말 쿨 소재의 약간 일자 통핏이에요. 근데 약간, 어, 살짝 팔, 구 부 정도의 기장이고요. 요게 긴 기장이 나왔다가 이제 여름 버전으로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주머니 약간 카고 바지의 느낌이 나는 살짝 양쪽에 주머니를 어, 살짝 얹어 놨어요. 근데 과한 느낌이 아니에요. 애들가, 애들이 입는 그런 카고 느낌이 아니에요. 정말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그런 다리 라인이 너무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나 앞 고무밴드라서 정말 편안하고요. 뒤에도 이렇게 주머니 뚜껑을 닫아줘서 힙이 말라 보이지 않거나 또 힙이 커 보이지 않는 그런 시각적인 느낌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다시 이렇게 저는 블랙을 입었고요. 어.
너무 시원해요, 정말. 후뚜루 마뚜루 막 빠셔서 입으셔도 되고, 이 아이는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어서 또 이 블랙하고 베이지와 같이 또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블랙도 아까 바로 이어서 베이지와 함께 매치해서 입어봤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진짜 기본 색상이지만 정말 어, 위에 상의도 블랙 색상도 그냥 정말, 왜냐면 앞판이 보여주는 그런, 어, 약간 펀칭에 요런 레이스 느낌이 나는 전체적인 여성적인 흐름이 있어서 블랙 색상도 굉장히, 어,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탁하지 않고, 어, 일단 밋밋한 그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블랙 색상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 밑에도 마찬가지 요렇게 망사에, 어, 잘 안 보이나? 망사에 이렇게 줄을 또, 어, 해주었어요. 흰색은 이렇게, 이렇게 밑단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요게 단 위로 짧게 길게 다 조절할 수 있어요. 어, 그 다음 저는 아까 보여준 블랙 바지, 요거 블랙 색상은 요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흰색이나 블랙이나 굉장히 색상은 기본 컬러예요. 그래서 언니들이 좀 시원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 흰색을 추천해 드리고요. 블랙 색상도 무난하면서도 어, 좀 더 좀 날씬해 보이고 싶다 하는 옷들은 또 블랙이 또 흰색도 물론 되게 날씬해 보이긴 하지만 어, 정말 이 옷은 받아보시면 너무 여러 가지의 색, 어, 정말 언니들이 좋아하는 고급진, 또 여성스럽고 어, 호뚜루마뚜루 입기 너무 좋은 그런 면 소재라서 또 땀 흡수 잘 되고, 어, 주머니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아까 내가 바지를 어, 입고 있던 바지 요거 한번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우리 면 와이드 일자 통바지 길게 나왔던 거에서 조금 짧게 나오면서 카키 베이지 톤으로 색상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그다음에 앞주름에도 이렇게 핀탁 주름을 넣어, 어, 스티치를 해주어서 어, 앞에 배가 굉장히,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축소돼 보여요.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이렇게 가까이. 어, 정말 이 옷은 우리 매장에서도 언니들이 너무 날씬해 보이고 예쁘다 해서 거의 깔별로 구매하시는 언니도 꽤 계시거든요. 네, 요렇게 이제 거의 여름에 신상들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어, 끝나가는 그런 시점이라서 어, 또 조기 품절될 수 있으니 언니들 양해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쁘다 하시는 옷이 있으면, 어, 빨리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신상품들을 또 소개해보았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로 준비해봤습니다. 늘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 또 날마다 신나게 즐겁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예쁜 옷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